이십사 장은 여호야김 왕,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왕, 세 명의 왕이 등장합니다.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가 폐위되고 애굽 왕 느고에 의해서 여호야김이 유다 십팔 대 왕으로 세워집니다. 하나님이 므낫세 왕의 극악무도한 죄악 때문에 심판하려다가 아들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으로 잠시 미루었습니다. 그런데 여호야김 때 또 다시 타락해지자 결국 남유다를 심판하시기로 계획하십니다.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돌아오도록 촉구하지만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무시했습니다. 특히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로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왕들을 향하여 외칩니다. 이 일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니 바벨론에게 항복하라. 그러면 아무도 다치지 않을 것이라 눈물로 호소하지만 듣지를 않았습니다. 여호야김은 바벨론에게 삼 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반역하자 남유다를 침공하여 여호야김을 잡아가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유다 십구 대왕으로 등극됩니다. 여호야긴도 삼 년 만에 반역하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또 다시 침공하여 왕과 가족들까지 고관들과 기술자들까지 포로로 끌고 갑니다. 여호야김 왕 때 다니엘과 친구들과 여러 사람들이 끌려가고 여호야긴 왕 때 에스겔과 사람들이 끌려갑니다. 성전의 보물들과 왕궁의 귀한 기물들도 모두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예루살렘은 텅 빈 땅이 되어 갑니다. 바벨론 왕은 여호야긴을 폐위시키고 그의 삼촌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. 모든 성경은 곧 예수에 대하여 증언하니라. 유다의 심판은 회개 없는 결과였습니다. 회개하면 모든 죄를 청결하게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.
반갑습니다. 성경을 읽고 듣기만 해도 복이 됩니다.